지수투자는 쉽지만 성공하려면 현금 흐름과 인내심이 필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또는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매우 단순한 전략입니다. 특정 기업을 분석할 필요 없이 미국 경제와 세계 주요 기업들의 성장을 믿고 투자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간단한 방식에도 성공하려면 꾸준한 현금 흐름과 긴 시간 동안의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를 자세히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 지수투자는 복잡한 기술이 필요 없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이티에프는 이미 수백 개의 기업에 분산 투자된 상태로 제공됩니다. 특정 기업을 분석하거나 매매 타이밍을 맞출 필요 없이 단순히 정기적으로 이티에프를 매수하면서 보유하면 됩니다. 시장은 장기적으로 성장한다는 원칙을 기반으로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은 연평균 약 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왔습니다. 이처럼 지수투자는 본질적으로 매우 쉬운 방법이지만 쉬운 것과 성공적인 것은 다릅니다. 이. 장기 투자의 성공 조건 현금 흐름. 꾸준히 투자할 자본이 있어야만 지수투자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수투자는 단기적인 급등을 노리는 방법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해 장기적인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매달 일정한 자금을 투자할 수 있는 재정적인 여유, 즉 현금 흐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백만 원을 투자해 십 년 동안 복리 효과를 누린다면 초기 자본의 몇 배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중간에 자금 부족으로 투자하지 못한다면 복리 효과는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소득 관리와 지출 통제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삼. 장기 투자의 성공 조건 인내심. 지수 투자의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시간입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하락하거나 횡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스앤피 오백은 특정 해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항상 상승해왔습니다. 문제는 투자자가 이 과정에서 조바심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도 큰 수익이 나지 않는다면 시장을 의심하거나 조급함에 매도를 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수투자는 시간이 지나며 복리 효과가 누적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만히 버티는 것만으로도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사. 왜 지수투자가 지루하게 느껴질까? 지수투자는 단타 매매처럼 하루하루 주가 변동을 보며 흥미를 느끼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고 가만히 기다리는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투자 과정 자체가 재미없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일 년, 삼 년 혹은 오 년 동안 큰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많은 투자자는 이게 맞는 투자일까? 라는 의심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공적인 투자란 흥미로움이나 스릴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원칙을 지키는 과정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 현금 흐름과 인내심이 결합된 투자의 힘. 현금 흐름은 지루한 기다림의 과정에서도 투자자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할 수 있다면 시장 하락 시에도 오히려 더 낮은 가격에 이티에프를 매수해 평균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인내심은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견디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리 효과가 발휘되기를 기다리는데 필수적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십 년 이상 장기 투자한 경우 거의 모든 시점에서 플러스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 성공 확률은 높아지고 시장 성장을 믿고 기다린 사람들에게 복리의 기적을 선사합니다. 육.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미국 경제를 믿는 투자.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의 오백 대 대형 우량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 세계 경제를 이끄는 핵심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스닥은 기술 혁신의 중심에 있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포트폴리오를 제공합니다. 두 이티에프 모두 미국 경제와 글로벌 리더 기업의 성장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별 기업의 성패에 의존하지 않고 시장의 전체적인 성장을 믿고 투자한다는 점에서 안정성과 수익성을 모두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결론, 천천히 부자가 되는 길. 지수투자는 복잡한 기술 없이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쉬운 투자 방법에서도 성공하려면 두 가지가 필수적입니다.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현금 흐름과 긴 시간을 견디는 인내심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추고 있다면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이티에프를 통해 지루해 보이는 기다림 끝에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며 천천히 부자가 되는 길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쉽지만 단단한 투자법으로 미국 경제와 세계 선도 기업들의 성장을 믿고 미래의 부를 준비하세요.